사귀지도 않는 여자한테 범해준다. 남자에게 있어서 가장 큰 굴욕이지? 슥슥. 님들 안 해봤어요, 이거? 히토미 다시, 아니, 히토미 월드컵 그 검열판 있어. 히토미 대사 더빙커? 아! 이거 맞아? 저건 심지어 남자 쪽이잖아. 아니, 이걸 왜 해줘? 남자 아니셨나요? 헉. 근데 아닙니다. 사귀지도 않는 여자한테 범해준다. 남자에게 있어서 가장 큰 굴욕이지? 슥슥. 아, 오른쪽은 뭐야? 아버지가 출근하셨기에 나도. 아, 여동생이 뭐에 출근시키기로 했다. 왼쪽은 그냥, 그냥, 아, 뭐지? 영웅 남수라고 생각하면서 보면 한데.
아버지가 출근하셨기에 나도 꽁기긴강을 여동생의 꽁강긴강에 출근시키기로 했다.
<laughs> 아, 오른쪽 더빙해서 들으니까 더 족같아. 꽁기긴강. 이리로 들어오도록 해. 으, 썼나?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 아, 진짜 기분 나빠. 나 존나 키워지 않아.
에 천둥!
아,
천둥!
아, 기분 나빠. 아싸가 아니고 안싸구나.
안 했어.
노콘 노색은 인정이야. 그런 거 몰라. 이지랄. 아! 그럼 이름 지어주자. 보고 있으면 우기가 <laughs> 지끈거린다는 뜻에서. 이거 뭐예요?
그럼 이름 지어주자. 보고 있으면 꽁기긴강 꽁강가 지끈거리는 뜻에서 꽁기긴강 꽁강긴강 어때?
<laughs> 개웃기네. <laughs> 잘 봐주게나. 자네 이었든 분홍색의 가지런한 꽁이인가. 또 마지막 유혹은 <laughs> 제대로 작별 인사해주겠다. 바이바이 내 예쁜 꽁기인가. 아니 저거 졸라 웃기네. 꽁기긴강강강꽁꽁 꽁기긴긴꽁꽁. 프로젝트에서 진심 뭘 하고 있는 거지? 아. <laughs> 아, 진심 꽁기인강 이거 하고 있는 거구나. 인정이야. 아니. 아!
얘네가, 얘네가 하라 그랬어. 나한테 때리지 마. 그래서 저도 존나 천박하다 생각해요. 아빠랑 엄마가 야스하는 건 당연하잖아. 나도 반쯤은 엄마니까. 반쯤 엄마라는 게 설마 딸이란 얘기야? 아니지. 아니라고 해줘. 아니라고 해줘. 아니, 근데 어떻게 신음소리가 이럼? 진짜 모름. 자, 카메라를 보고 이름과 나이를 말해보렴. 어렸을 적 신세를 왜 염소로. 대체 뭘 보고 있냐고? 아니, 키미타치도 원하잖아. 키미타치도 원하고 있었잖아. 연구야, 그거 하자, 그거. <laughs> 헨타이. 너 쌓여있잖아. 원래 얼굴 이렇게 생겼어요? 이거 좀 유명한 그거 아닌가? 근데 얼굴이 원래 이래? 아주 언니 원래 이렇게 생겼어? 이거 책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? 간다! 어, 귀여워! 어, 귀여워! 이지랄. 아니, 이건 또 뭐야? 가족 사이에 콘돔이란 벽이 있는 게 이상했거든요. 이지랄. 어, 어지러, 씨발. 존나 이상한 게 맞지 않아? 아니, 가족 사이에 하는 게 더 이상해. 네. 나, 나 야수인가 봐. 맞, 나도 신품이야. 이지랄. <laughs> 미개봉 신품은 인정시거든. 저는 포르테시모가 더 족같네요. 음, 연구대상, 성감, 아니, 뭐야, 연구대상, 양심이 성감대라고 나무위키에 박제해놔야지. 이거랑, <laughs> 아, 저, 난 오른쪽이 더 족같아. 어디에 비비는 거야.
쭈쭈.
아!
이제 곧 꽁기인강 역에 낑강공강 전차가 도착합니다.
이런. <laughs>
특, 능, 똥기인강들이 잔뜩 타고 있는 만원 전차예요.
아, 더러워. 기분 나빠. 기분 좋아해. 사내라도 생길 때까지 하면 마땅히 생기지. 제가 그 뭐지? 중학생 때 비엘을 본 적이 있거든요? 비엘 웹툰에서는 생길 때까지 하면 마땅히 생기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기분이 좋으면은 명륜진사 갈비처럼 나오시나요? 좀 궁금하네.
피디에프 땄나고요? 저도 피디에프 땄어요. 더 보면은 제 뇌가 찌들 것 같아서요.
말 잘했어, 페니. 큰 책임을 지게 만들어줄게. 자, 간다. 집안에 꽁긴강 꽁강 낑강 꽁긴강 꽝.
<laughs> 아니 왜 미리 녹음해? <laughs> 저 나중에 보면 막 눈사람하고 교미하는 거 있거든요? 그것도 개 어지러우니까 나중에 보세요. 뭐 두부에도 하지 않나요?